안녕하십니까. 짜장보다 짬뽕을 좋아하는 남자 춘장덕후입니다. 저번에 시험삼아 올린 컨텐츠 유희왕 랭킹이 예상외로 반응이 좋아서 이 시리즈도 앞으로 유희왕의 과거와 현재 컨텐츠처럼 본 채널의 두 번째 정규 컨텐츠로서 업로드를 해 나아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현재 유희왕을 접하지 않은 분들이라도 궁금해할 만한 주제인 유희왕 몬스터 최고의 공격력, 바로 각 종족별 가장 높은 공격력의 몬스터 편입니다. 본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본 영상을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본 영상은 유희왕 카드게임 안에서 존재하는 25가지의 종족 중 각 종족에서 공격력이 가장 높은 몬스터를 공격력이 높은 순서대로 설명한 예정입니다. 먼저 종족명을 말한 뒤 그 종족의 최고의 공격력의 몬스터가 공개될 예정이므로 종족을 확인하고 직접 정답을 생각한 뒤 자신이 예상한 몬스터와 일치하는지 확인하는 것도 또 하나의 재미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서론이 너무 길어졌네요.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트로 뒤에 시작합니다. 드래곤족. 유희왕 카드게임 안에서 가장 높은 공격력의 몬스터라고 하면 빠지지 않고 거론되는 몬스터가 있습니다. 바로 FGD, 파이브갓 드래곤인데요. 공격력, 수비력 모두 5000의 이 수치는 놀랍게도 2019년 현재까지도 깨지지 않고 있는 최고의 공격력과 수비력인데요. 즉 FGD는 현재까지도 유희왕 OCG에서 가장 높은 공격력의 몬스터입니다. 다만 과거와 달라진 점이라면 시간이 지나며 공격력 5000의 몬스터의 수 또한 늘어나게 되는데요. 유희왕 카드게임에서 가장 축복받은 종족이라고 할 수 있는 드래곤족에는 다른 종족에서는 구경도 할 수 없는 공격력 5000의 몬스터가 무려 3마리나 존재합니다. 그 첫 번째 몬스터가 FGD, 뒤이어서 카이바와 유희의 에이스 몬스터를 융합시킨 몬스터 궁극용기사, 마지막으로 유희왕 극장판 시공을 초월한 우정에서 등장한 악역 패러독스의 최후의 몬스터였던 신트루스 드래곤이 있습니다. 이렇게 드래곤족은 유희왕 OCG 안에서 가장 높은 수치인 공격력 5000의 몬스터를 가장 많이 보유한 종족이라고 할 수 있으므로 1순위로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여담으로 이 세 마리의 몬스터가 각각 필드 위에서 1대1로 배틀한다 가정했을 경우 남은 두 몬스터를 모두 이기는 몬스터 궁극용 기사가 1위, 궁극용 기사는 못 잡지만 신트루스 드래곤과의 전투에서 이길 수 있는 FGD가 2위, 두 몬스터 모두 전투로 이길 수 없는 신트루스 드래곤이 3위로 같은 공격력 5000의 몬스터라고 해도 보기처럼 서열이 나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기계족. 거대함과 강력한 이미지가 특징인 종족 기계족입니다. 그 특징에 맞게 드래곤족처럼 최고의 공격력 5000의 몬스터를 두 마리나 보유한 종족인데요. 많은 분들에게는 다소 생소할 수도 있는 몬스터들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유희왕 JR의 캐릭터 에스퍼 로빈이 사용한 에이스 몬스터 초차원 로보 갤럭시 디스트로이어입니다. 일본의 전대물 장난감 같은 느낌이라서 솔직히 디자인은 정감이 안 가지만 나름 엑시즈 몬스터 중 유일하게 공격력 5000을 보유 중인 카드라는 상징적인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몬스터는 더욱더 정감이 안 가는 몬스터 폭주 특급 로켓 에로우입니다. 사용자는 유희왕 JR의 히로인 코즈키 안나입니다. 이 몬스터는 공격력 5000의 몬스터 중 가장 소환이 쉬운 몬스터이자 demerit가 많은 몬스터로서 공격력 5000의 몬스터 중에서 아마 가장 매력없고 약한 카드가 아닐까 하는데요. 자신의 필드 위에 카드가 존재하지 않을 경우 그냥 패에서 특수 소환이 가능할 정도로 소환이 간편하지만 대신 이 카드는 소환턴 공격 불가에 자신은 다른 카드들의 효과 발동 및 세트가 불가능하며 standby phase에 패를 5장이나 버려야 된다는 말도 안 되는 demerit가 붙어있어서 사실상 사용하기 힘든 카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특수 소환한 이 몬스터를 제물로 공격력 만의 위대한 마수 가제트를 소환시켜 위와 같은 demerit를 피하는 형식으로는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보시면 공격력 5000의 몬스터도 별거 아닌 것처럼 느껴지실 수도 있으시겠지만 유희왕 OCG에서는 공격력 4000만 넘어도 웬만한 스토리 보스격이나 주인공의 최종 에이스 몬스터 정도의 위치를 가지고 있고는 합니다. 앞서 소개한 공격력 5000의 몬스터들에 묻혀서 소개해드리지 못한 공격력 4000대의 몬스터 중에는 무려 유희왕 아크5의 최종 보스 패왕용 즈아크, 유성의 에이스 몬스터 슈팅 퀘이사 드래곤, 레인보우 드래곤, 맘모스의 궁극의 푸른 눈의 백룡 등의 몬스터나 기계족엔 사이버 엔드 드래곤이나 앤틱기어 얼티밋 골렘 등 스토리상 중요한 역할을 해왔던 몬스터들이 존재할 정도로 공격력 4000대 이상의 몬스터는 충분히 강력한 수치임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럼 계속해서 소개해 나가겠습니다. 전사족. 남자의 로망이라고 할 수 있는 종족인 전사족입니다. 그만큼 많은 카드풀을 가진 종족인 만큼 높은 공격력의 몬스터 또한 다수 존재합니다. 전사족 몬스터 중 가장 높은 공격력의 몬스터는 공격력 4500의 레인보우 네오스 였습니다. 많은 분들이 레인보우 네오스라고 생각하셨을 테지만 아쉽게도 새롭게 등장한 몬스터로 인해 레인보우 네오스의 기록은 깨지게 되는데요. 바로 싱크로 몬스터 중 유일하게 공격력 5000원을 가... 5000원 왜 가져? 바로 싱크로 몬스터 중 유일하게 공격력 5000을 가진 몬스터, 애니메이션 유희왕 아크5의 캐릭터인 토쿠마츠 초지로의 에이스 몬스터 카디언 5광입니다. 이 카드는 우리가 흔히 아는 화투나 고스톱에서 가장 높은 점수인 5광을 모티브로 한 카드이며 일러스트를 봐도 알다시피 보름달, 똥, 사쿠라, 산, 그리고 비광 속의 우산 남자까지 표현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비광 속에 그려져 있는 이 빵댕이 큰 개구리인지 두꺼비인지 하는 이 친구도 하루빨리 OCG화 되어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마지막 공격력 5000의 몬스터가 존재하는 종족 악마족입니다. 유희왕의 과거와 현재 이블 히어로 편을 보셨다면 이미 알고들 계실텐데요. 악마족 몬스터 중 가장 높은 공격력의 몬스터는 바로 절망신 안티호프입니다. 유희왕 JR 코믹스의 최종 보스의 몬스터로 등장하는 몬스터이며 환마황제 라비엘이나 사신 드레드루트를 뛰어넘는 최강의 악마족이지만 소환은 또 더럽게 힘들고 닌자 거북이 마냥 등딱지나 메고 다니는 병신같은 디자인 때문에 일본 현지에서는 안티호프를 응찌호프, 한국어로 번역해서 응가호프라고 불릴 정도로 취급이 안 좋다고 합니다. 이어서 두 번째로 공격력이 높은 악마족 몬스터는 유희왕 극장판 더 다크 사이드 오브 디멘션에서 등장한 이름 더럽게 기네 최종 보스몹 공격력 4500의 암흑 반개 사신 크림즌 노바 트리니티입니다. 이름 더럽게 기네. 마법사족. 드래곤족에서 드래곤족 몬스터 5마리를 융합시켜 소환하는 FGD가 존재한다면 마법사족에는 마법사족 몬스터 5마리를 융합시켜 소환하는 퀸텐 매지션이 존재합니다. 공격력 4500의 본 몬스터는 마법사족 몬스터를 통틀어서 가장 높은 공격력의 몬스터입니다. 뒤이어서 두 번째로 높은 공격력의 마법사족 몬스터는 공격력 3600의 몬스터 소피아의 네크로즈입니다. 다음은 언데드족 몬스터입니다. 바로 넘버즈 22 프랑켄입니다. 무려 공격력 4500의 엑시즈 몬스터로 갤럭시 아이즈 타키온 드래곤과 함께 넘버즈 몬스터를 통틀어 가장 높은 공격력의 몬스터입니다. 과거 저 또한 인피니티 덱에서 이 몬스터를 소환하는 형식으로 사용한 적이 있어 개인적으로 애착이 가는 카드 중 하나이죠. 다음은 야수족입니다. 효과가 없는 몬스터 중 두 번째로 공격력이 높은 몬스터가 바로 이 몬스터, 마스터 오브 오즈입니다. 본 몬스터는 다른 건 모르겠고 겨털이 풍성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사이킥족. 사이킥족의 최고의 공격력은 공격력 4000의 카오스 넘버즈 69 데스 메달리온 카오스 오브 안즈입니다. 그리고 그 뒤를 잇는 카드는 공격력 3500의 하이퍼 사이코거너 슬래시 버스터입니다.
번개족은 여러분도 익히 아는 유명한 몬스터가 4000의 공격력으로 번개족 최강의 몬스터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바로 번개황제 하몬입니다. 이어서 두 번째로 높은 공격력의 번개족 몬스터는 공격력 3300의 뇌격 파괴수 썬더더킹입니다. 환신야수족. 신의 카드 또한 별개의 종족이 존재합니다. 오시리스의 천공룡과 라의 익신룡의 경우는 공격력이 물음표로 측정되어서 남은 한 마리의 몬스터인 오벨리스크의 거신병이 공격력 4000으로 자연스럽게 1위를 차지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갓피닉스가 공격력 4000으로 공동 1위를 차지하게 되죠. 암석족. 악마족과 마찬가지로 과거와 현재 이블 히어로 편을 보셨다면 짐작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바로 공격력 4000의 융합 몬스터 초전도 전기 임페리온 매그넘인데요. 뒤이은 2위에 마그넷 발키리온과 마그넷 벨세리온을 융합시킨 몬스터입니다. 이상 종족별 가장 높은 공격력 몬스터 1위부터 11위까지 알아봤는데요. 영상이 길어지면 루즈하니 분량상 1부는 여기서 마치는 것으로 하고 남은 분량은 2부에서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